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피씨 스팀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 화려한 액션과 매력적인 캐릭터가 등장하는 슈팅 게임입니다. 메트로폴리스를 침공한 외계 존재 브레이니악에 맞서 수어사이드 스쿼드 멤버인 할리퀸, 데드샷, 킹샤크 등 저스티스 리그를 처치하라는 미션을 받게 됩니다. 각 캐릭터마다 고유한 이동 방식과 무기 시스템이 존재하며 다크하고 코믹한 특유의 분위기를 유지하면서도 중간중간 블랙 코미디를 녹여 흥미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무기 파밍과 스킬 업그레이드, 그리고 미션 반복 요소가 중심이 되는 게임으로 최대 사 인까지 협동이 가능하며 에이아이 동료와 전투가 가능하나 전투 효율이 낮긴 합니다. 매력적인 캐릭터 디자인과 성우 연기, 그리고 아캄 유니버스를 계승한 디씨 세계관의 확장성과 타격감 있는 슈팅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최강 빌런들을 활용한 액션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세스, RPG와 crafting이 곁들여진 샌드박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테라리아 림월드와 같은 게임들이 섞여있는 게임으로 좋은 맛들이 섞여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건설 및 퀘스트를 진행하며 무한히 단계적으로 생성되는 세상을 누비고 점차 정복해 나가 괴물이나 우두머리와 전투도 펼칠 수 있습니다. 할만한 샌드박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네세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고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 레고 스타워즈 게임의 여섯 번째 시리즈입니다. 스타워즈 아홉 개 영화들에 등장하는 모든 행성들이 등장하며 수많은 사이드 미션과 수집 요소가 있습니다. 난이도도 별로 어렵지 않으며 영화 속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캐릭터와 우주선들을 모아보실 수 있습니다. 스타워즈의 팬이라면 즐길거리가 풍부한 편이니 레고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브 어 나이스 데스. 회사의 사장인 데스가 부하 직원들의 trolling으로 휴가 계획이 틀어져 상하 관계를 확실히 잡기 위한 게임입니다. 서른 개 이상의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업그레이드를 통해 강력한 조합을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중간중간 한 번씩 보건 안전감독관 오샤가 등장하고 카드 형태로 제시되는 저주 중 하나를 선택하여 적용시킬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해브 어 나이스 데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스 컴뱃 세븐 스카이즈 언노운. 뛰어난 그래픽을 가진 현실감 넘치는 플라이트 슈팅 게임입니다. 시리즈 전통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향상된 그래픽을 통해 기체의 디테일이 더욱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케이드 게임에 가까운 접근성을 가지고 있으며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상쾌함과 상황 판단으로 적을 선택하여 적을 격파하는 쾌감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플라이트 슈팅 장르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에이스 컴뱃 세븐 스카이즈 언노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스트로니어, 주인공이 가진 지형 변환기를 사용하여 지표면과 지하의 자원을 채취하고 발전하는 것이 주 목적인 게임입니다. tether를 이용해 활동 범위를 넓혀나가실 수 있으며 온갖 자원을 이용해 설비를 건설하여 기지의 기능을 발전시키고 도구를 제작하거나 생물체에 대한 연구 및 해금 등 생존 탐색이라는 심플한 목적을 이룰 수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스트로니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라스트 스펠, 감성적인 투디 감성을 가지고 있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새 영웅들을 고용하고 장벽, 함정, 탑 투석기 등 방어시설을 건설하며 여러 피난처들을 보호하는 게임입니다. 끝없이 몰려오는 적들로부터 기지를 보호하는 재미가 있고 디펜스 장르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구입할 만한 충동이 느껴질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만한 디펜스 장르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라스트 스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 네 명의 닌자거북이 중 하나로 팀을 이끌며 악당들과 싸우면서 스플린터를 구하는 여정을 그리고 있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투디와 쓰리디 요소를 적절히 섞은 셀 쉐딩 스타일로 만화적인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닌자거북이는 팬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하게 다가오며 로그라이크 장르 특성상 다양한 레벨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환경과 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거나 닌자거북이 아이피를 활용한 로그라이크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 바다 및 세상의 쓰레기를 귀중한 자원으로 활용하여 패션 아이템이나 무기로 장착하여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예쁜 그래픽과는 다르게 난이도가 있는 소울라이크 장르이며 그것도 상당히 평이 좋은 소울라이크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기존의 소울라이크를 즐겨하셨던 분들에게는 충분히 도전심을 자극할 만한 게임이라 생각되고 할만한 소울라이크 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건 트레일, 아름다운 픽셀 아트 그래픽과 쓰리디 환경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시작 아이템 무작위로 정해진 스킬, 그리고 개성이 다른 아홉 가지 클래스로 일행을 조직하고 수백 가지 무작위 이벤트에서 선택에 따라 일행의 운명에 영향을 주는 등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뛰어난 art direction과 음악으로 향수를 부르면서도 스타일에 뒤떨어지지 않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리건 트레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든 스트라이크 포, 서든 스트라이크의 네 번째 작품으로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알티에스 게임입니다. 연합군, 소련군, 독일군 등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하여 다양한 군사작전을 펼칠 수 있으며 유닛을 통해 여러 미션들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전투를 통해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해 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알티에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서든 스트라이커 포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They Are Billions. 인류의 미래는 대부분 사라지게 한 좀비 종말 이후의 세계를 배경으로 건물을 짓고 생존하기 위한 전략 디펜스 게임입니다. 감염된 수십억 명의 좀비들이 떼를 지어 플레이어를 공격하여 영웅과 함께 다양한 방법으로 감염자 무리를 저지해야 합니다. 즐길 수 있는 모드도 여러 가지가 있어 높은 풀탐을 가질 수 있고 난이도도 높은 편이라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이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할만한 전략 디펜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They Are Billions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트 포 하이어, 빠르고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구현한 top-down 슈터 게임입니다. 슈트를 입은 킬러가 되어 무기를 자유롭게 바꾸고 유려하게 구르며 모든 오브젝트를 활용한 전투가 가능합니다. 벽을 타거나 슬라이딩 chair, kill table 던지와 같은 다양한 액션이 자연스럽게 연계되며 슬로우 모션 기능이 도입되어 있어 멋진 kill shot 연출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적들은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정확한 반응 속도와 위치 선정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고 속도와 스타일이 점수를 좌우하며 점수 기반 리플레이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레스토랑, 클럽, 창고 등 다양한 맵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어 전장마다 다른 전략을 준비할 수 있는 게임이니 스타일 중심의 슈팅 액션을 추구하는 유저라면 영화적 연출과 실시간 액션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트러블슈터 버려진 아이들. 트러블슈터 세계관을 바탕으로 첫 번째 이야기를 담고 있는 에스알피지입니다. 늘어나는 범죄를 통제하기 위해 민간 해결사에게 수사 및 체포 허가를 시작으로 다양한 특성 조합과 매력적인 세계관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육성의 폭이 상당히 넓은 편이며 캐릭터 하나하나 매력적이니 할만한 에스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트러블슈터 버려진 아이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쿼리, interactive movie 방식의 호러 게임입니다. 크고 작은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진행되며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이야기를 전하게 될 인물을 결정하게 됩니다. 영화식 조명과 기술로 헐리우드 배우의 연기력을 보실 수 있고 온라인 플레이를 통해 최대 일곱 명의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다 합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지적이 지배적이었는데 할인율이 높을 때 구비해두면 좋을 것 같으니 할만한 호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쿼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샌드랜드, 메마른 사막 세계를 구할 악당이지만 순수한 악마라는 컨셉으로 즐길 수 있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드래곤볼 원작자인 토리야마 아키라가 만든 매력 넘치는 세계와 다채로운 메카를 필두로 그려낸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평가가 있는 편인데 특히 액션과 가격대에서 좋지 못한 평가가 있긴 합니다. 그래도 취향에 맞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샌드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무라이 메이든, 전국 시대 난세의 악을 베는 미소녀 검극 액션의 게임으로 여고생 무쌍류의 게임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화부터 급격한 난이도가 상승하여 강한 몬스터들이 등장하고 게임 내 재화인 인화를 모아 무기를 강화시킬 수 있어 노가다 진행도 가능합니다. 다만 원가의 가격이 비싼 편이라 가격 대비 평가가 좋지 않으니 할인 가격을 생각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머워치 투. 영웅을 모으고 해머워치 성의 던전 너머로 여행을 떠나실 수 있는 오픈월드 액션 RPG 게임입니다. 해머 아일랜드를 필두로 팔로필드, 블랙베로우의 어두운 산악지대를 탐험하고 낮과 밤을 구분하여 날씨 시스템을 갖춰 더욱 다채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팔라딘이나 레인저, 로그, 위저드, 워록의 다섯 가지 개성 넘치는 클래스가 있으며 취향에 따라 외형을 설정하고 레벨을 올려 성장시키는 재미가 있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해머워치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딩 애프터눈. 최근에 출소한 중년 야쿠자 마루야마 세이지가 되어 조직을 다시 키우는 이야기를 담은 횡스크롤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에서 교훈과 감동을 느낄 수 있으며 인물과 대화로 정보를 수집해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셔야 합니다. 전통적인 beat 'em up 스타일 기반으로 무기를 활용한 공격과 회피 반격 등 야쿠자의 느낌을 살렸으니 할만한 횡스크롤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이딩 애프터눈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킬링 플로어 투. 실험의 실패로 인해 전염병이 발생하고 표본 클론들이 장악한 유럽 전역을 토대로 다소 잔인한 장면이 자주 연출되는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혼자보단 협동 플레이가 더욱 재미있으며 게임 자체가 단순하고 중독성이 강해 짧은 시간 동안 몰입하기 좋은 게임이니 협동으로 할만한 에프피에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킬링 플로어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일그레이드. 철도를 사용하여 세상 밖 식민지의 자원과 전력 산업을 이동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복잡한 철도망을 건설하고 기차의 힘으로 필수 산업을 연결하며 필요한 자원을 모아 인풋과 아웃풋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수백 가지의 독특한 엔진과 화물을 통하여 기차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고 시간 순삭시키기 좋은 장르이며 게임입니다. 기차 시뮬레이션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레일그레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섀도우 갬빗 저주받은 크루, 코만도스 스타일의 잠입 실시간 전술 게임입니다. 전작들과 차별화를 위해 저주받은 인간이라는 특수한 배경을 도입했으며 해적 테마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주받은 해적 선원들로 이루어진 팀을 지휘하며 적진을 뚫고 임무를 수행하실 수 있고 팀원마다 고유의 능력과 특기가 있어 이를 적절히 조합하여 미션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전략적인 깊이가 있는 게임이니 섀도우 갬빗 저주받은 크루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 소울라이크와 비슷한 특유의 난이도와 멋진 액션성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특유의 웅장함과 보스전에서 좋은 몰입도를 느껴보실 수 있으며 보스의 패턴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공략하는 재미가 있어 성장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제법 있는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조이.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과 현실적인 생활이 담겨져 있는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직접 게임 속 크리에이터가 되어 원하는 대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고품질 그래픽으로 실제와 유사한 도시 경관이 구현되어 있으며 에이아이 프롬프트를 활용한 의상 제작 등 다양한 기능이 제공되어 플레이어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한국적인 배경과 무화 요소도 반영되어 국내 유저들에게 친숙함을 제공하기도 하며 현재는 잔버그나 높은 사양으로 인해 비판도 있지만 앞으로의 잠재력이 기대되는 게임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오픈월드에서 엔피씨들은 모두 자신의 설정된 성격과 정해진 일정을 행동하고 악행을 저지르면 경찰에게 체포되는 등 평판 시스템도 도입되어 있습니다. 세피리아, 던그리드를 개발한 게임사에서 제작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픽셀 그래픽의 top-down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플레이어는 탑 꼭대기 마을의 토끼가 되어 멸망이 뿌리내린 탑의 운명을 바꿔야 합니다. 많은 적들을 쓸어 담아 공격할 수 있고 적들의 공격을 막을 수도 있으며 아티팩트와 석판을 모아 자신만의 빌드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랜덤 요소는 던그리드에 비해 비중이 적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세 종류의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그라이크적인 재미는 충분히 즐겨보실 수 있으며 던그리드에서 즐겨봤었던 빌드 만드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던그리드를 클리어했거나 던그리드를 재미있게 즐겨보셨던 분들에게는 플레이를 하는 동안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